어서오세요. 유류식당입니다. 오늘은 군데리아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재료 소개부터 해 드릴게요. 먼저 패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돼지고기 반, 소고기 반에서 150g, 150g 혹은 100g, 100g 정도 섞어 줄 거예요. 고기의 밑간 1차 작업을 완료했는데요. 이제 조물조물하면서 열심히 치대 줘야 됩니다. 치댈수록 부드러워지는 반죽이 될 거예요. 제가 요번에 이거 칼질 영상 찍으려고 네일 샵 가서 제가 좋아하는 네일 아트를 다 지우고 왔어요. <laughs> 괜찮아요. 깔끔한 게 보기에도 예쁘니까. 이제 점심 배식을 시작할게요. 제가 내숭던는게 아니라 식탐은 많은데 입이 생각보다 짧아서 시중에 파는 버거도 하나 겨우 먹거든요. 근데 지금 두 개를 만드는 거 보니까 이따가 배가 굉장히 터질 거예요. 진짜 양배추 샐러드는 마요네즈랑 케찹이랑만 무한으로 주면 양배추 하나는 통으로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. 스프는 보노스프로 크림버섯스프를 하나 했어요. 어차피 배에 들어갈 음식이라 남는거 사진 뿐이니깐 한번 훑어주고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Content. I'm with some shooters who gon' make your body shake, and then my niggas, so I'm feeling hella safe. Just did a show and then I bought a diamond chain, and spent a couple racks on brand new diamond rings. Who it be? Yeah, that's P cooking up another thing. Look at me with my team, we stepped off a private plane, heavenly on the beat. Once a nigga started saying, Look at me, diamond rings with some VVS in my chain. 너무 더워서 옷좀 걸치고 갈게요. 저 이렇게 쩝쩝대면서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2.5배속으로 하니까 그러니까 막 이런 소리도 막 나네요. 안 되겠다. 유지큐. 오늘도 이렇게 한끼 군데리어 버거를 맛있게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